X제곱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놓지. 2차라고 하면. 3차라고 하면 ax 세제곱 bx제곱 cx 플러스 d라고 놓고 1차라고 하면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임의로 놓지요. 근데 이게 3차인지 2차인지 1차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n차식으로 놓는 거예요. Fx를 n차식의 함수로 놓는 거예요. 그러면 fx가 x의 n차식. 몇 차인지 모르는 거예요. 알았어요? 그 다음 뭐 나와? Ax n승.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야? Ax 뭐예요? N 뭐 이렇게 나오겠지. B에. 그래 안 그래? 이런 식으로 놓는다는 거야. 한영아, 눈을 이렇게 하지 말라고. 턱 깨지 마, 턱 깨지 마. 너 턱 깨는 순간 너는 지금 졸려가지고 네가 지금 어쩔 줄 모르고 있어. 나도 이렇게 하면 졸려. 빨리 와. <clears throat> 어렵네 이거. 이게 어떻게 해주지? 안 들어오네 쟤. 자, 집중해. 야, 에어컨 틀어라. 막 푸석 막 이렇게 막 이 습하니까 안 되겠어. 좀 조금이라도 틀어가지고 좀 공기를 조금 차갑게 만들어요. 됐어요? 자, 봐. 어렵더라도 정 모르겠으면 그냥 몰라도 돼. 자신 없으면 안 들어도 돼. 근데 들어. 몰라도 된다 그랬지 듣지 말라는 건 아니야. 봐. <clears throat> Fx를 몇 차식인지 모르니까 fx가 그냥 임의의 수 어떤 x의 n차식이라고 이렇게 임의로 치자고. 됐어요? 이걸 왜 이렇게 만드냐면 잘 봐. 합성 때문에 그래. 합성을 이용하면 문제가 풀려. 여기다가 fx를 집어넣어. 여기다 fx를 집어넣어. 그럼 f에 f x는 fx가 근데 뭔데? x의 n승이야.
X 대신에 뭐 집어넣는 거야? X n승 넣는 거지? 그럼 얼마야? X에 n제곱에 뭐야? n제곱이야? 맞아요? 그러면 이건 결국 뭐야? X에 n 제곱이야? 근데 얘가 누구래? 4x 더하기 3이래지. 맞아요? 됐어 안 됐어? 근데 왼쪽과 오른쪽은 항등식이 항상 같아야 돼. 근데 얘가 오른쪽이 몇 차식이에요?
1차식.
그럼 이것도 몇 차야? 1이 돼야 되지? 그래서 n제곱이 얼마야? 1이지? 그럼 x, n은 얼마야? 뿔마 1인데 마이너스 1차식 이런 게 아니라
플러스
1이겠죠?
네.
아, 그럼 몇 차식이야 이거는?
1차식.
1차식이야 fx는. 됐어? 그럼 fx를 이제 정의가 내린 거야. Fx를 뭐라고 놔?
1
그렇지. ax 플러스 b라고 놓는 거야. 이 작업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얘가 항상 어떠해야 돼? 0보다 커야 된다 그랬지? 봐봐. Ax 플러스 b가 항상 0보다 클 조건을 구하는 거야 지금부터. 됐어요? 그리고 이걸 알아야, AB를 알아야 1을 대입해서 함수값 F1을 구할 거지. 그럼 AB는 또 어떻게 구할까? AB는 이걸 이용하면 되나? 이거? 해봐. 여기다가 fx를 넣었다는 건 ax 플러스 b를 넣었다는 거고, 즉 f의 fx는 x 대신에 ax를 넣었다는 거니까 이게 합성이야. X 대신에 ax, fx를 넣은 거야. A에 뭐야 그러면?
AX 플러스 B
Ax 플러스 b 플러스 b죠.
플러스 B
전개하면 a제곱 x 플러스 ab 플러스 b가 4x 플러스 3이 되었던 얘기네.
A 제곱 B 플러스 B
그럼 a는 뭐예요?
빵.
<laughs> 귀여운 새끼. Ax랑 4x랑 같다고.
아, 2
A제곱은 뭐예요? 4죠. 그럼 a는 뭐예요?
뿔마이.
뿔마 1인데 둘 다 다 되는 걸까 아닐까?
아니.
아니야? 확실해?
네.
확실한 거야? 어?
FX는 0보다 커야 되잖아요.
Fx는 0보다 커야 되는 거랑 A가 음수인 거랑 뭔 상관인데?
그렇네요.
어?
그렇네요.
여기 fx가 0보다 큰 게 아니라 F0이 0보다 크다는 거예요.
뒤에 값 3 어? F0이 0보다 크네요.
네, 저거 오타 났어요.
어디요?
저거 F0이 0보다 큰 거예요.
fx가 0보다 큰 게 아니라 F 네.
아, F0이에요? 아이씨, F0이 0보다 크다는 거는 여기다가 뭐 집어넣어?
0.
0 집어넣으면 0보다 크다는 얘기지?
네.
그럼 B가 양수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B가 양수가 되려면 A가 뭐가 돼야 돼? 2? 어?
네.
야, A제곱이 4고 AB 플러스 B가 3이죠? 얘가 지금 뭐야? 양수예요? 그럼 A도 무조건 뭐 해야 돼요?
양수.
양수. 그러니까 A는 플러스 2예요. 그럼 B는 뭐예요? 1 나왔어요? 그럼 fx 완성됐네? 2x 플러스 얼마? 1. 답은 3. 이렇게. 어렵죠?
예.
연습할 가치는 있어요. <clears throat> 다음 2번. 마지막. 여러분 이 책이요. 이게 지금 옆으로 밀렸거든? 여기서 쓸게. A-1에 x는 x가 0보다 작을 때를 봐라. 이 얘기야. 다음 중 fx가 1대1 대응일 때 1대1 대응에 대해서 물어볼까? 동의야?
정의역이랑 공역이 하나도 빠짐없이 돼요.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공역과
치역이
치역은 같다. 알았어? 자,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봐. 1대1 대응이어야 한대요. 1대1 대응. 어떻게 해야지 1대1 대응이 될까를 생각해 보는 거야. 잘 봐. 첫 번째, 이거는 뭐냐면 얘들아 봐봐. Fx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렇게 생긴 함수를 쓰라는 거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생긴 함수를 쓰라는 거야.
네. 네.
두 함수가 똑같지 않지? 즉 범위에 따라 함수가 달라진다는 얘기걸라?
네.
근데 만약에 ax는 원점을 통과하는 직선은 확실하지? ax.
네.
그런데 a가 양이냐 음이냐에 따라서 기울기 모양이 변하긴 해. 그러면 예를 들어 좀 a가 양인지 음인지 따로 정의낸 거 없죠?
있지 않아요? 아닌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면 몰라. 모르는 거야 지금. 알았지?
네.
그럼 예를 들어 양이라고 치고 대충 이렇게 생긴 직선이라고 보는 거야. 이게 y equal ax. 됐어요? 근데 이 ax는 뭐라고? X가 0보다 큰 범위일 때 그리라고. 됐어요? 그 다음에 a-1x라는 건 기울기가 뭐라는 거예요? a에서 1 뺀 거지? 그래 안 그래? 이것도 원점을 지나는 직선 맞아요? 그래요? 어? <laughs> 원점을 지나는 직선 맞아 틀려요?
맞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생겼다고 쳐. X가 0보다 작은 범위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쳐. 아, 이건 똑같은 거 같잖아요. 왜? 얘가 더 커 작어?
커요.
얘가 그 A가 더 양수라고 했을 때 치는 거니까? 그럼 좀 이렇게 올려. 됐어?
그럼 얘를 조금 이렇게 좀 눕혀. 작으니까. 이게 가파를수록 기울기가 큰 거야, 함수는.
네.
가파를수록. 오케이. 됐어. 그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구해요? 우선 동시에 둘 다 어딜 지나? 0,0을 지나는 직선 맞죠? 맞냐?
예.
그럼 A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뭐 끝났는데? 어? 뭐야, 이렇게 생겼다 쳐봐. 1대1 대응해야 되니까 여기서 무조건 함수값이 어때야 돼? 있어야 되지.
네.
그럼 0을 집어넣었을 때 그 값이 얼마예요? x에다 0 넣으면 함수값은?
0.
여기다 0 넣으면 두 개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0. 맞아요.
같아야 돼. 그럼 무슨 얘기야? 여기다 0 넣으면 0이지.
예.
여기다 0 넣으면 0이죠. 같네. 근데 A의 값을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말해야 돼요, 이거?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이거야. 봐봐. 야, 첫 번째 케이스 이런 거고, 두 번째 케이스는 기울기가 음수일 때를 생각해봐. 하나가 음수면 하나가 이렇게 생겼어. 하나는 뭐 이렇게 생겼다 쳐. 하나로 지금 기울기가 서로 지금 부호가 반 똑같지? 얘랑 얘가 음이면 얘도 음이어야 되고 얘가 양이면 얘도 양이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 말은 뭐예요? 기울기와 기울기의 곱은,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의 곱은 얼마가 돼요? 무조건 부호가 서로 똑같은 거를 곱한 거니까 어때요?
0.
0보다
크다.
크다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갖다 넣어도 될까 안 될까? 생각해봐.
네, 네.
어? 돼, 안 돼요? 돼?
될것
안 돼? 될 것 같아요? 아니, 나눴잖아요. X가 0일 때는 무조건 이 함수라 그랬고, 어?
아, 안 돼요, 안 돼요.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 함수만 쓰랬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두 개는 어쨌든 서로 부호가 서로 반대죠? 반대죠? 맞지?
네.
끝. 전개 하기 전에 크다다, 크다, 크다. 2차 부등식 크다. 얘가 0이 되는가 얼마? 얘가 0이 되는가 얼마? 1. 그래서 A는 얼마야?
0보다 작다.
0보다 작고 1보다 크다.
0보다는 작아야 되고 커야 한다고요.
5.
알았지? 됐어요?
네.
다 했어요.
그니까.
하나 더 해. 너무 빨랐어. 이건 어떻게 구할까? 628번 한번 해봐. 방금 공부한 걸 토대로 누굴 시킬까? 응디? 응디 해볼래? 응디?
응.
아니요.
병학이 해봐.
제요.
응, 병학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합성함수가요, X래.
야.
N차식.
응?
항등함수.
그래, 항등함수야. 근데 다항식 fx를 알아?
몰라요.
모르니까 지금 fx를 구해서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네.
그럼 아까랑 똑같네?
N, X,
X가 몇 차인지 알아?
N차.
N차라고 나. 근데 이거 해봤지 아까 방금.
네.
네.
결국에는 몇 차식이야 이거?
1차식.
1차식.
그러니까 y는 fx는 결국 뭐라는 얘기예요?
AX 플러스
Ax 플러스 b랑 마찬가지겠지? 근데 얘가 뭐가 나왔어? X 항등식이니까 a는 얼마야? 1이죠? B는 뭐야?
빵.
빵이에요?
F0 0 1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잘못했. 이게 x가 아니지 이거.
네.
이거지? 합성해 그러면. F에 fx 이거 구해보면 되겠네? 야 근데 여기서 0 넣으면 1 나오면 되지?
네.
그러면 b는 뭐야?
1.
1. 그냥 1 써버리면 되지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합성해봐. Fx 넣었어?
A A 플러스 1 1
A에 ax 더하기 1이 x란 얘기지? 그럼 a제곱이 얼마라는 거예요?
1.
1이죠. 왜? A제곱 x 그 다음에 a 플러스 1은 뭐예요?
플러스
빵이에요?
네.
그러면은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이렇게 생긴 거지? 구하는 건 마이너스 1 넣은 거니까 답은 2다. 할 수 있겠어요? 2번 문제는. 자, 모두 집중하시고 1분 드릴게요. 1분 안에 여러분이 끝내세요. 내가 누구 딱 말하면 그냥 바로 그냥 쉬지 않고 뚜두두둑 얘기해야 돼요. 1분. 읽는데 10초, 쓰는데 10초, 푸는데 20초, 마무리하는데 20초. 내가 말해도 웃기다. 그리고 월요일에 안 나오는 새끼들 다 진짜 갈아 마신다 내가. 늦게 오는 놈도. 이런 함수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clears throat> 나온 사람. 네, 못 풀 것 같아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나온 사람. 보세요. 봐요. 이 문제 잘 봐. 아, 이거 하고 쉴 건데. 얘 봐봐. 얘 어떻게 풀었어? 함수가, fx라는 함수가 범위에 따라 식이 달랐지. 그래서 이거 1대1 대응해라. 그러면 기울기의 곱이 항상 부호 같다. 뭐 그렇게 해서 풀었지. 이 문제는 방금 막 보여준 거랑 똑같은 문제예요. 왜냐면 절대값 때문에. 절대값에 따라서 어때요? 이 안에는 식이 바뀌죠. 그러면 fx는 식이 두 개인 거예요. 첫째, fx라는 식을 먼저 만들어 봤더니 x가 0보다 크면 이게 0보다 크다는 건 x가 1보다 크다는 얘기지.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일 때는 얘는 그냥 x 빼기 1, ax 빼기 4로 바뀌지.
나와요.
네.
xx끼리 묶으니까 뭐예요? a 더하기 1에 x라고 쓸 수 있지.
네.
마이너스 뭐야? 5. 그 다음에 얘가 음수면 x가 1보다 작다는 얘기지. 어? 그럼 이렇게 바뀌지. 얘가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니까 이렇게 바뀌지. 그럼 묶어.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지? 얘가 뭐래? 이게 돼야 되지?
네.
그 말은 기울기야 다른 기울기의 곱이 얼마야 돼? 항상 0보다 크다를 이용하라고. 알았어? 그럼 이 첫 번째 기울기 a 플러스 1, 두 번째 기울기 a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다. 0이 되는 a값 마이너스 1, 0이 되는 a값 1. 그래서 a는 크다.
마이너스 1보다 작고 1보다 크다.
작고. 됐죠? 절대값 때문에 함수식이 두 개로 늘어났다. 기억하세요. 알았죠? 네. 쉬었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차 함수 준비하세요.